영국을 방문 중인 강경화 외교장관은 한반도 비핵화와 평화 논의에 대한 국제적 협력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나섰습니다. 즉각적인 통일이 아닌 평화 공존에 더 무게를 실었고 비핵화 논의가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지 않을 것이라는 것도 분명히 했습니다. 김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영국의 대표 싱크탱크인 왕립 국제 문제 연구소 체름하우스 강연에 나선 강경화 외교부장관, 남북 관계 개선의 속도는. 비핵화 진전에 달려 있다며 화두를 열었습니다. 완전한 비핵화 단계까지 유엔과 국제 사회의 대북 제재와 감시 역시 지속되어야 한다는 점도 분명히 했습니다. 강장관은 다소 시간이 걸리겠지만 북한이 비핵화 논의를 되돌릴 수는 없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남북 그리고 북미 간 대화 창구가 열린 상황에서 이를 되돌리는 것은 북한 입장에서도 매우 위험한 일이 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having come out this far for him to go back I think will be hugely risky furthermore he has not only uh, come out to discuss denuclearization he has committed vis-a-vis -vis his domestic public a different path to the future in terms of economic development.

강장관은 예단하기는 어렵지만 오는 9월 유엔총회에서 한국과 미국, 북한의 정상이 함께 만나는 남북미 정상회담 가능성이 여전히 열려 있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트럼프 대통령과 문재인 대통령은 참석할 예정이지만 아직 김정은 위원장의 참석 여부는 불투명합니다. 한국 외교수장의 이번 영국 방문은 한영 외교장관의 전략 대화와 유럽 지역 공관장 회의를 통해 한반도의 정세를 정확히 설명하고 이해와 협조를 당부하기 위한 차원입니다. 강경화 장관은 내일 뉴욕으로 이동해 폼페이오 국무장관을 만나고 비핵화를 포함한 다양한 의제를 가지고 협의할 예정입니다. KBS 뉴스 김주원입니다.